여름철 전력난으로 블랙아웃이 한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시민들의 고충을 제가 직접 인터뷰해보겠습니다.
전기차 전기를 충전 못해서 집에 못 가고 있어요. 사실 집도 없는데 여기가 제 집이죠. <laughs>
이거 다 저쪽 정권 탓이에요. 우리 때는 이런 일 없었어요. 봐요, 나라가 무너져가요.
아휴, 뭐 알아서 하겠죠. 관심 없어요. 근데 배터리 없으면 넷플릭스도 안 되나?
정전이 아니고 블랙아웃이야, 인석아. 모르면 가만히 있어. 내가 팔십 년도에 발전소 옆에서 살아봐서 아는데.
아휴.
정전 때문에 코인을 못 팔았어요. 그리고 저 삼성반도체에 물렸어요. 그래서 회사 안 가면 진짜 인생 로그아웃이에요.
이것은 신의 시험입니다. 우리에겐 진리의 빛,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. 할렐루야!
국민 여러분, 저도 정전 때문에 냉장고 음식 다 버렸습니다. 서민의 고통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
전 오히려 좋아요. 이제야 진짜 별을 볼 수 있게 됐잖아요. 그리고 가로등 안 들어오니까 별 보면서 걷기 좋아요.